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뭐 한 종목 매도 처리했습니다. 케어랩스, 한 종목 두 종목 매도 처리했습니다. 케어랩스하고 퓨처스트림 네트웍스고요. 그 두 개는 같은 재료입니다. 미국에 있는 회사가 인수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오늘 사실 상한가를 말아 올렸으면은 하루 더 보려고 했는데 아까 상한가 풀린 거 보고 그냥 매도를 쳐버렸습니다. 케어랩스는 근데 수익권이 이렇게 크지 않죠. 왜냐면 장 막판에 다 밀렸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매도하신 분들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원래대로 하면 약 한 좀 이렇게 8%, 9% 요 정도까지 수익이 나왔습니다. 근데 시장이 혹시 모르니까 매도를 쳐가지고 일단 현금 확보를 좀 더 해놨습니다. 여기 보세요. 13%, 2%, 23%, 27%에서 이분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 만에 이제 거의 500만원 돈을, 448만원, 450만원 돈을 벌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리노공업도 있었네요. 리노공업은 뭐 우량 주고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매도 처리해서 현금 확보했고요. 자, 케어랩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면서 오늘 분석할 종목은 우수 AMS입니다. 우수AMS. 이 종목이 지금 하한가를 가고 있는데 내일 하한가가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한번 단타로 접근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끌어올린 거를 개미는 절대 이렇게 못 끌어올립니다. 이거 세력이거든요. 근데 세력이 지금 아직 나갔다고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위아래로 지금 흔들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일 아마 기술적 반등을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내일 어느 순간 하락이 멈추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예, 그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하락이 멈춘 다음에 추가 하락을 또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8,000원을 깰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 말은 단타나 scalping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요거 뉴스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우수AMS. 우수 AMS는 뭐 인수한다고 하던데 아까 보니까 이게 악재로 뭐 작용을 좀 했나봐요. 보면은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BS? 예, 이 회사인데 결국에는 이제 자동차 부품주거든요. 자, 요겁니다. 자, 범현대가로 바꿨다. 우수AMS 유상증자 대상을 현대 이쪽으로 현대 BSNC로 계열로 교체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경영상 목적 달성을 위해 투자자의 의향 납입 능력 뭐 이사회에서 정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정대선 사장이 독자적인 기업가의 길을 걷기 위해 지난 2008년 설립한 법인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범현대가로 변경하면서 납입일 신주 상장에 이렇게 해서 쭉쭉쭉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 분야, 복합 소재 분야를 공략하기 위해 그린 에너지 사업본부를 분사해 신설한 법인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자체 기술로 개발한 복합 소재 LPG 용기, 예, 이런 것들을 제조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뭐 호재로 작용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근데 보면은 지금 이제 악재로 이게 떴거든요. 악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왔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단기적 악재로 끝날 확률도 좀 있어 보인다. 예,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아직 네이버 쪽에서는 해당 내용을 끌어오지 못하고 있어서 저거 갑작스럽게 유상증자 취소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공시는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정정신고입니다. 유상증자 결정 이래가지고 제3자 배정 대상자도 코비파트너스에서 현대 BSNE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 좋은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3자 배정 그래서 금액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운영자금으로 쓰겠다 해서 이게 100만, 1000만, 억, 10억 해서 75억 규모입니다. 예, 적지 않은 규모예요. 근데 막 그렇다고 엄청 많지도 않고, 예, 1년간 보유예수가 또 묶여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시간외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외를 보면은 오히려 시간외에서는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거래된 내역이에요. 그래서 내일 우수 AMS는 한번 기술적 반등을 만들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근데 우수 AMS가 이게 확실한 세력주라고 제가 판단하는 게 예전에도 쭉 올린 다음에 쭉 뺐어요. 이번에도 쭉 올린 다음에 쭉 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때도 보면은 세력들이 쭉 올렸지만 물량 안 털고 나갔거든요. 근데 이게 제 더 어이가 없어. 이거 왜 물량 안 털고 나갔을까? 그래서 이번에도 물량을 만약에 안 털고 더 내린다? 예, 그러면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어떤 캔들이 나오는지 조금 저는 주의해서 봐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뭐 고가에서 물린 사람들은 아직까지는 바로 손절하지 마시고 8,000원, 예, 8,000원, 여기까지 만약에 내일 음봉이 크게 또 장대 음봉이 나오면 그때는 이제 손절을 조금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손절도 내일이 아니라 말 그대로 반등이 나올 때, 예, 그때 보시는 것을 저는 권고를 드립니다. 자, 우수 AMS가 이제 사업 영역이나 이런 것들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보면은 얘네가 여기 보면 여기 EV 산업 육성 전기차 국책 과제 주관 기관으로 선정돼 협약을 또 체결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금 얘네가 하고 있는 것들이 나쁜 사업이 아니라 미래를 이끌 수 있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이거 원래부터 회사를 팔려고 이렇게 작정을 한 걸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대표자가 없이 이렇게 유한회사 무슨 조합 이런 식으로 얘네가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거를 현대가 결국 갖게 되는 건가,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수AMS 종목 분석을 진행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